최근 심야 택시 잡기가 어려워지면서 요금 인상 방안이 논의되고 있는 가운데 양주시가 심야 택시 종사자에게 콜비를 지원하기로 해 심야 택시 대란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경기도 버스 노동조합 협의회가 오는 이십구일 노사 협상이 결렬될 경우 삼십 일 첫 차부터 운행을 전면 중단하기로 해 시민들의 불편이 우려됩니다. 경기도 버스 노조협의회가 오는 삼십 일 전면 파업을 예고하자 경기도가 오는 이천이십오 년부터 시내버스 전 노선 준공영제를 시행하는 등 버스 안정화 추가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지난 일월부터 지방자치법 개정안 시행으로 지방의회의 인사권이 독립된 가운데 경기도의회가 인사권 독립 이후 처음으로 구급 공무원 서른한 명을 신규 임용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 시작합니다. 서울의 택시 기본요금을 올리고 탄력요금제를 도입하는 조정안이 이십육 일 상임위원회를 통과했습니다. 심야 택시 대란을 해소하기 위한 조치인데요. 심야 택시 대란은 서울시만의 일은 아니죠. 경기도 역시 심야 콜택시 잡기가 어려운 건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서울시와는 달리 요금 인상이 아닌 다른 해법을 찾은 곳이 있습니다. 바로 양주시인데요. 시에서 콜비를 지원하고 이를 회사가 아닌 기사에게 지급하는 내용입니다. 김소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요즘 서울시의 심야 택시 대란 소식 자주 접하셨을 텐데요. 서울시는 이를 해결하기 위해 요금 인상이라는 대안을 내놨습니다. 경기도도 심야 택시 대란 마찬가지인데요. 경기도 양주시에서는 또 다른 해법을 내놨습니다. 바로 콜택시 오천 원 지원입니다. 경기도 양주시 양주역 인근입니다. 이곳도 택시 대란은 서울과 비슷합니다. 택시 대란의 요금 인상이라는 대안이 해결책이 될 수 있을까 물어봤습니다.
그 요금 인상 저 하시는데 지금 저기 뭐 영업용 하시는 분들한테는 큰 이득이 안 돼요. 또 이게 오르는 것만큼 또 저기 뭐 입금이 또 올라가고 사납고 올라가기 때문에 크게 우리한테는 도움이 안 돼요. 뭐 물론 뭐 개인 택시 하시는 분들은 개인이니까 요금이 인상하면은 그만큼 소득이 늘어나고.
요금 인상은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지금 현재 택, 법인, 특히 법인 기사들의 수입이 적기 때문에 그 택시 기사를 그만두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럼 결과적으로 수입을 증진을 하려면 어, 고객이 많아도 수입에 한계가 있기 때문에 택시 요금을 인상해야만이 기사들의 수입에 도움이 될 거라고 그렇게 생각해요.
양주시는 다른 대책을 내놨습니다. 콜비 오천 원 지원, 사업자가 아닌 택시기사 개인에게 지급한다는 내용입니다. 현재 양주시 택시통합 콜센터를 통해 접수한 택시의 경우 천 원을 지원합니다. 여기에 시에서 오천 원을 더 지원한다는 건데 기사 개인에게 콜 한 번당 총 육천 원의 비용이 지급됩니다.
그 한시적으로 어, 기존의 택시 기사들이 그 콜을 통, 통합 콜센터를 통해서 그 콜비 천 원을 받았었는데 저희 시에서 추가적으로 그 한시 기간 동안에 오천 원을 추가적으로 더 지원하는 그런 사업이 되겠습니다.
서울시 택시요금 인상에 대해 일부 의원들은 실질적인 택시기사의 수익성 확대와 택시 공급 확대로 이어질 수 있을지 우려한다라는 의견도 나왔는데 양주시의 콜비 지원에 대해서는 한시적 지원이다, 도움이 된다 등으로 기사들의 의견이 나뉘었습니다.
택시 기사들의 수입에 좀 증진이 될 거고 또 기사들이 콜비 지원을 해주니까 야간 운전 운행을 좀 많이 하겠죠. 뭐 그런 측면에서 원활하게 좀 운행이 되겠죠.
제가 생각하기에는 근본적인 거는 그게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서울도 그렇지만은 양주는 더더욱 그래요. 지금 택시가 많이 부족합니다. 예, 부족한 거, 그 뭐 부제 푼다고 해서 임시적인 거로 뭐 해소하려고 그러지 말고.
양주시는 심야 택시 콜비 추가 지원을 올해 말까지 추진합니다. 이후 모니터링을 통해 추가 지원도 고려하고 있습니다. 심야 택시는 물론이고 일반 택시도 잡기 힘들다라는 것이 요즘 현실입니다. 어, 서울시와 정부 등 지역의 지자체들까지도 각종 대안을 내놓고 있는데 과연 그것이 해법이 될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소영입니다.
네, 앞서 보신 것처럼 양주시가 심야 시간대에 운행하는 택시들의 호출비를 지원하고 나섰습니다. 심야 택시 승차난 해소에 효과를 낼 수 있을지 주목되는데요. 양주시 대중교통과 교통기획팀 이용호 주무관 연결해서 관련 이야기 조금 더 자세히 들어보겠습니다. 주무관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양주시가 이번에 심야 시간에 운행하는 택시 기사들에게 한시적으로 호출비를 지원하게 됐습니다. 승객이 부담하는 천 원 그리고 사천 원의 지원을 더해서 모두 오천 원을 지원을 한다는 건데 이 오천 원이라는 금액으로 결정된 이유가 궁금하고요. 또 회사가 아닌 기사 개개인들에게 지급하는 이유도 한번 짚어주시죠.
네, 타 택시 호출 플랫폼들의 콜비 등을 분석하여 운수종사자들의 적극적 운- 운행을 유도할 수 있는 금액을 고려할 때 오천 원의 요금이 적정하다고 판단하였으며, 콜비 지원을 법인에게 지급할 시 법인과 운수종사자 사이에 콜비 배분으로 인하여 운행에 소극적일 것을 고려하여 운수종사자에 직접 지급하는 방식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러면 무엇보다 택시 기사들이 얼마나 참여를 할까 하는 부분이 궁금한데요. 기사분들 반응은 어땠습니까?
네, 대체적으로 긍정적인 반응이고요. 어, 코로나십구 이후에 야간 운행에 소극적이었던 택시업계에서 야간 운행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겠다라고 하는 기사들이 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러면 이번 사업이 양주 시민들의 삶에는 어떤 효, 어, 효과를 미치게 될까요?
어, 네, 일단 시민들이 크게 반기고 있고요. 사회적 거리두기가 전면 해제되며 심야되었던 심야 택시 승차난이 해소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으며, 향후 콜비 지원 이외에 야간 운행을 유도할 수 있는 다양한 유인책을 마련하여 시민들이 늦은 귀갓길에 보다 쉽고 편리하게 택시를 이용할 수 있는 방안을 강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관련 소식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양주시 대중교통과 이용호 주무관이었습니다. 서울시에 이어서 경기도의 택시 요금도 인상될 전망입니다. 경기도는 내년 초 택시 요금 조정 용역을 실시한 뒤 용역 결과를 바탕으로 공청회와 소비자정책심의위원회 심의 등을 거쳐 상반기 중으로 택시 요금을 인상할 방침입니다. 인상폭은 서울시 인상폭과 같은 이십육 퍼센트 수준으로 결정될 전망이어서 택시 기본요금은 삼천팔백 원에서 사천팔백 원으로 천 원가량 인상될 것으로 보입니다. 경기도의 택시 기본요금은 지난 이천십구 년 삼천 원에서 현행 삼천팔백 원으로 한 차례 인상된 바 있습니다. 경기도 노선버스의 구십이 퍼센트가 오는 삼십 일 운행을 중단할 위기에 놓였습니다. 경기도 버스 노동조합협의회는 오는 이십구 일 열리는 경기지방노동위원회 최종 조정회의에서 노사 협상이 결렬될 경우 오는 삼십 일 첫 차부터 전면 파업에 돌입한다고 밝혔습니다. 노조 측은 준공영제 전면 시행과 장시간 운전 문제 해소, 일일 이 교대제 전환과 서울시 수준의 임금 인상 등을 요구하고 있는데요. 반면 버스 회사 측은 경유값 상승 등으로 경영상 어려움을 겪고 있다며 노조 측의 요구를 수용하기 어렵다는 입장이어서 협상에 난항이 예상됩니다. 이처럼 경기도 버스 노동조합 협의회가 오는 삼십 일 전면 파업을 예고하자 경기도가 시내버스 전 노선 준공영제 시행을 도입하기로 하는 등 버스 안정화 추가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도는 당초 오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시내버스 이백 개 노선에 대해 준공영제 전환을 순차적으로 추진하기로 했는데 경기도 버스 노동조합협의회가 준공영제 전면 시행을 요구하며 파업 의사를 밝히자 당초보다 일 년 앞당겨 이천이십오 년부터 전체 천팔백 개 노선에 대한 준공영제를 시행하기로 했습니다. 또 준공영제 도입 방식을 현행 노선 입찰제 준공영제가 아닌 수입금 공동관리형으로 추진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이에 앞서 도는 지난 십오 일 버스업계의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 운수종사자 처우 개선 등 시내버스 안정화 종합대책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경기도의회가 일반직 구급 공무원 서른한 명을 신규 임용했다고 밝혔습니다. 도의회는 공개 경쟁 임용 시험을 통해 이들을 자체 채용했으며 이는 지방의회 인사권 독립 이후 처음인데요. 도의회는 임기제 공무원인 정책지원관 일흔여덟 명도 오는 십이월 말 모집 공고를 내고 내년 이월까지 선발할 예정입니다. 실외 마스크 착용 의무가 전면 해제된 이후 이제 바깥에서는 마스크를 벗는 모습이 늘고 있습니다. 일 년 반 가까이 써온 마스크를 벗는 게 시원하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어색하기도 한데요. 여전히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하루에 수만 명에 이르는 데다가 가을 독감의 우려까지 남아있어서 불안감은 아직 남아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번 주말과 다음 주말에는 개천절과 대체 공휴일 등 사흘간의 연휴가 잇따라서 야외 나들이 발길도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전국 곳곳에서 가을 축제도 많아서 인파가 몰리는 모습도 늘 것으로 보입니다. 개인 간의 방역거리를 잘 지키되 거리 유지가 어려운 경우를 대비해서 마스크는 항상 지니고 다니셔야겠죠. 질병관리청과 감염병 전문가들은 오는 겨울 코로나십구의 재유행의 경과를 지켜보면서 실내에서의 마스크 착용 의무 해제 등 추가 논의를 이어갈 계획입니다. 길고 길었던 감염병의 위기에서 우리는 조금씩 일상을 되찾아가고 있습니다. 데일리 브리핑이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국민의힘 이형섭 의정부시을 당협위원장이 의정부 녹양동에 있는 의정부 고등학교를 고산동으로 이전할 것을 제안했습니다. 이 위원장은 자신의 페이스북에 이 같은 입장을 밝히며 인구 사십육만 도시에 열두 곳의 일반계 고등학교가 절대 부족한 수치는 아니므로 앞으로 상당 기간 학교를 신설하는 건 어려울 수 있다며 의정부 원도심에 위치한 공립학교를 한창 입주가 계획돼 있는 고산동 지역에 이전하는 게 원거리 통학이나 배정으로 고통받는 학생과 학부모를 위한 대안이라고 밝혔습니다. 경기도가 가을을 맞아 의정부시에 있는 경기 평화광장에서 잔디밭 영화제를 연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영화제는 달빛 타고 떠나는 힐링 여행을 주제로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작품을 상영합니다. 잔디밭에는 오백 인치 대형 엘이디 스크린을 설치하고 편안하게 영화를 볼 수 있도록 돗자리를 선착순으로 무료 대여합니다. 영화는 오후 여섯 시에서 여덟 시까지 상영하며 누구나 무료로 관람할 수 있고 비가 오면 취소됩니다.
의정부시가 내년 생활임금 시급을 만 오백팔십 원으로 결정했습니다. 이는 올해보다 오백 원 인상된 금액으로 내년 법정 최저시급보다 구백육십 원이 많습니다. 의정부 생활임금은 시청 소속 근로자 등에게 적용되며 내년 일월 일일부터 반영되는데요. 생활임금은 근로자의 주거비와 교육비, 문화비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각 지자체가 정한 임금입니다. 의정부시가 세금 체납자 자동차 압류 현황을 분석해 장기 압류 만 오백여 건을 해제했습니다. 이번에 해제된 차량은 이천육백여 대, 인원 기준으로는 이천사백여 명인데요. 이에 따라 이들의 체납액 사십억 원은 차량 외 다른 압류가 없는 경우 소멸시효가 개시돼 정리보류 검토 대상이 됩니다. 또 그동안 체납 처분으로 재취업이나 경제활동 등에서 제약을 받은 무재산 영세 체납자들이 회생 기회를 얻게 됩니다. 다만 의정부시는 압류 해제 후에도 이들의 신규 차량과 부동산 등을 지속적으로 조사해 다른 재산이 발견되면 압류와 공매 등 체납 처분을 진행한다는 계획입니다. 연천군은 외국인 계절 근로자들이 상반기 백오십 일간의 근로활동을 마치고 본국으로 출국했다고 밝혔습니다. 올해 사월부터 근무를 시작한 총 여든다섯 명의 외국인 계절 근로자들은 구월 일일부터 본국으로 귀국하기 시작했으며 지난 이십일 베트남 동탑성에서 온 단체 입국자들을 마지막으로 출국을 끝냈습니다. 연천군에는 하반기에도 일흔여덟 명의 근로자가 입국해 농가 서른한 곳에서 농작물 수확을 도울 예정인데요. 외국인 계절 근로자들은 법무부의 지침대로 각 지자체에 배정되며 연천군의 경우 코로나십구 격리와 숙식 등 일부 경비를 보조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